이 스튜디오가 박효신님이랑 폴킴님, 트와이스, 에이핑크 이런 분들이 녹음하는 스튜디오거든요. 두통이 그렇게 심하진 않네 오늘. 원래 엄청 심하다고 그랬는데.
어, 자국 없이 그냥 누르면 달고나야. 우리 동네는 또 똥과자라고 했어.
전 달고나 별로 안 좋아해요. 사탕을 안 좋아합니다. 저는 사탕보다 초콜릿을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. 참 다행인 거는 발렌타인데이 날 남자가 초콜릿 받는 거.
혹시 움직일
만약에 사탕 받는 거였으면 내가 싫어하는 사탕 너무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.
그 잉어 뽑기 말고 그냥
<laughs>
너 진짜 뭐. 이게 수술하면 너무 아프잖아. 마취가 깰 때 진짜 아프대. 깨면서 계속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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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누구예요? 라고 물어보면 어? 저는 선발락 라고 얘기할 정도로.
어, 승현이하고 보아가 또 이십 주년이잖아.
마지막으로 선크림. 화장품 바를 때는 손등으로 발라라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여기로 바르면 여기가 좋은 성분을 다 빨아간대요. 사실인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왁스랑 포마드랑 둘 다 있는데 기분에 따라서 바르는 편이에요. 오늘은 포마드. 머리 튀어나온 것만 정리만 좀 해주고 끝! 매주 화요일, 목요일, 일요일은 쓰레기 버리는 날입니다. 딱 나오니까 비가 많이 오네. 아, 오늘 코로나라서 밖에 나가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즘에 오늘은 제가 구월 이십일 날 나오는 미니앨범 모니터를 하는 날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밖에 나왔어요. 스튜디오에서 좋은 스피커로 이제 들으면서 음원이 잘 나왔나 상태가 어떤가 이제 확인하는 과정이라서 그렇게 나왔습니다. 일단은 점심부터 먹어야겠어요. 오늘은 초밥이 좀 땡겨가지고 초밥 먹으려고요. 저 이거랑 이거 하나 주세요.
우니.
근데 그러면은 그거 하시는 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
스튜디오 시간이 두 시인 줄 알았는데 여덟 시였어요. 저녁 여덟 시. 그래서 시간이 너무 지금 떠가지고 스타벅스에 왔어요. 최근에 또 파주 스타벅스에서 집단 감염이 생겼잖아요. 그래서 좀 요즘에 카페도 안 가고 맨날 집에만 있었거든요. 좀 찝찝하긴 한데 계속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으려고요. 가기 전까지 이제 오늘 모니터할 음원 좀 들어보고 유튜브 편집도 좀 하고 하면 또 시간 금방 갈 것 같아요. 고등학교 친구가 웬일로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줬는데 이미 사용한 거라고 하네요. 최근에 제가 노트북 받침대 샀거든요. 허리를 딱 이렇게 펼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행히 또 태풍이랑 코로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없었어요. 그리고 의자도 되게 떨어뜨려 놔가지고 덜 찝찝했어요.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건데 고기 땡겨가지고 고기 먹으려고. 저는 혼자 고기 잘 먹거든요. 아, 배부르다. 이제 스튜디오에 거의 다 왔어요. 이 스튜디오가 박효신님이랑 폴킴님, 뭐 트와이스, 에이핑크 이런 분들이 녹음하는 스튜디오거든요. 그래서 운 좋으면 한 번씩 연예인도 보고 그래요. 옛날에는 박효신 씨 한번 본 적 있어요. 과정은 비슷하지만 결과는 아직 안 비슷하다는 거. 누구 촬영했어요, 오늘? 누구 촬영했어요?
아직 아니고 그 여기 여기 대표님 요즘에 그런 거 많잖아요.
아, 그냥 아, 그거 하는데, 예. 저는 여자 아이돌인 줄 알고 약간 긴장한 것 같거든요. 기대 반, 긴장 반.
아니 여자 아이돌이었어 어제도 뭐 심지어. 요거 이디비만 올려달라고 해가지고 거기 올렸어요. 두 번째.
아, 그거 말고 또 딴 거 살짝만 또 건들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.
응, 응. 어, 네네.
보컬을 좀 더 선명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하이를 살짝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하게?
한 백육십, 칠십 대역에서 많이 줄이긴 했는데.
음, 차이가 확 느껴져요. 근데 뭐가 좋을지 지금 고민이 돼서. 이어폰을 한 번만 들어봐도 될까요? Verse 처음에 한번 들어줄 수 있어요?
네.
이게 저번 거죠?
음.
이번 거 한번 들어주세요.
네.
사비 한 번만 들어주세요. 아, 둘 다 되게 좋구나. 나중에 이거 두 개 다 떠줄 수 있나요 혹시?
또 해줄 수 있어요.
네, 그렇게.
네. 또 다른 거 수정할
네. 하이덥에 리버브 좀 더 걸고 싶어요. 좀 더 걸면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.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
어 부분 있잖아요. 하이의 어 부분. 볼륨을 줄이고 싶어요. 어, 좋아요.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.
음, 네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또 귀여워. 또
아, 그럼 끝이에요, 이제. 혹시 하이를 조금 더 깎을 수 있을까요? 하나만 이거 수정하고 싶어요. 후후후 그거 있잖아요. 완전 사비 삼 절 끝나고 그거를 한 일 점 오 디비 정도만? 그거랑 똑같은 거 애드립 저거 한번 들어볼게요. 위에 거. 저거랑 하나 더 있지 않았어요? 똑같은. 아, 이거구나.
요거 요거 요거.
네, 그러면 이거 맞는 것 같아요.
어. 최종 뜬 게 하이 좀 줄이고 로우도 조금.
네. 좋아요.
오케이. 언제 나와요 그러면? 날 적었지?
구월 이십일 날.
구월 이십. 아, 정해져 있네 다? 근데 날짜를 되게 촉박하게 막 이런 게 아니라.
미리미리 해놓는 스타일이에요, 좀.
그러니까.
근데 약간 기타 제가 친 거거든요, 둘 다? 막 촌스럽게 들리고 그렇지 않아요? 좀 너무.
아니 아니요. 나는 되게 좋았는데? 약간 네, 노래 자체가 그냥 방에 앉아가지고 그래서
어려운 기타가 아니라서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제가 하는 거는 걱정이 되는데 또 맡기는 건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. 저거는 근데 뭐예요? 새로 산 거예요?
어, 나 새로 샀어요.
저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제 오늘 일과는 이걸로 끝이에요. 집에 가서 씻고 바로 자야겠다. 와, 근데 이거 마스크 하루 종일 쓰고 다니니까 진짜 힘드네. 오늘 작업한 거는 구월 이십일 날 나옵니다. 미니 앨범으로 일곱 곡이 나오는데 원래 냈던 곡들 다섯 개랑 새로 만든 두 곡을 해서 일곱 곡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새로 만든 두 곡을 마지막 모니터하는 과정이었어요. 생각보다 일찍 끝나가지고 다행이에요. 가서 자야지 지금.